안녕하십니까. 출장 갔다 오랜만에 돌아온 나는 고길동. 이번 주 나레이션을 맡게 되었습니다. 오랜만에 만나는 샬롬자유 청소의 달인, 궁금하다면 채널 고정.
어, 안녕하세요, 달인. 또 뵙네요.
아이, 또 피디님이야? 에라이씨.
저 이제 안 무서워요. 좋으시면서.
그 짝이 하우스 담당이죠? 아이, 잘하셔. 이번에는 촬영 온다고 내가 또 시간을 많이 빌어왔으라. 어? 오늘은 마음껏 촬영하고 가. 요즘에 이게 걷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가지고 내가 요즘에 또 걷고 있지.
학교 안에서 산만하다고 소문이 자자하지만 청소할 땐 그 누구보다도 조용하다. 오늘의 청소 달인.
아예 시청자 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, 아, 오랜만이에요. 이게 또 오랜만에 또 뵈니까 반갑네. 오늘은 다락방이 아니라 하우스 청소 달인으로다가 함께 하겠습니다. 가자! 저쪽에 보면은 저쪽에 중간방, 저기 이 층, 여기 이렇게 홀, 이렇게 세 공간으로 크게 나눠져 있어. 하우스는 이게 또 인원이 세 명이 이게 필수적이에요. 이 또 말하자면은 이 희연스러운 장소를 이 내가 대장으로 맡고 있다. 뭐 이런 얘기야. 어? 멋있지? 파이팅! 자, 이 하우스는 말이요, 이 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먼지들 많잖아요. 여기 바닥에 먼지들을 이렇게 다 닦아주고, 여기 위에 있는 것들 이런 거를 뭐든지 닦아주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청소를 했던 구역인데 뭐 아마 카페 운영한답시고 뭐 학생애들이 뭐 알아서 할 거예요. 야박하지 않으면 정도로만 이 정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또 심쿵나니 애들이 또 카페 운영한다면서 이 먼지를 닦질 않아. 또 내가 닦아줘야겠지. 그래도 이놈의 자식들이 애는 쓰는 것 같아? 마음에는 안 들지만. 그러면 이제 이 층이야. 이 층은 뭐 이런 서랍 같은 거, 이런 거 먼지들을 뭐라 말할지 이제 아는 거예요?
예, 예?
뭐라 말할지 알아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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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든지 다, 닦아버려?
아이, 역시 이 짝이 이제 촬영을 많이 했냐면 이게 눈치가 이게 끔뻑이네 이게.
저걸 맞춘 제작진도 대단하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.
어, 교회 다니세요?
무견디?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인정이게 맞나?
저기 달인, 혹시 청소하실 때 힘들진 않으세요?
할렐루야. 어이,
왜냐면 공간이 너무 커가지고.
이 공간이 뭐 그렇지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그리고 이게 뭐 청소를 하다 보면은 알겠지만은 이게 다른 구역들이랑은 좀 차이가 커서 신입생들, 나한테 경, 경력직들 말고 조금 줄여주고 이런 아름다운 세상 한번 만들어 보자고.
장난기 넘치지만 신입에게는 멋진 선배구나야.
아, 그래 임마. 아, 저 꼬랑지들 와라. 자, 할렐루야 해봐. 할렐루야.
이 걸레 빠는 법 이런 거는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. 이 먼지 같은 거 많이 묻었을 거 아니야. 물걸레질 하다 보면. 여기서 이렇게 물을 틀어가지고 먼지들을 다 이렇게 쓸어내주는 거예요. 이렇게 구석구석. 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충 짜고 끝내는 게 아니야. 얘 비틀어서 짜줘야 해, 비틀어서. 아니, 운동하는 거 봤지? 다 이런 거 쫙 짜려고 내가 이렇게 다 하는 겨. 으아! 아니 근데 다른 편들 보니까 이 인터뷰도 하고 말하는 거 영상도 이렇게 오래 찍던데 나는 안 하나?
네, 아, 아, 오늘은 제가 뒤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죄송해요.
어, 아니, 그럼 못한단겨?
아, 혹시 청소 끝났나요?
아니 뭐 청소는 결국 끝났지.
아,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
뭐야! 미안하다! 에이, 나도 인터뷰해줘!
아멘.
아멘!
<laughs>
맞아.